부모의 이 습관 하나가 자녀의 인생을 망칩니다. 여러분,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자녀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사실 부모의 사소한 습관 하나 때문에 자녀의 삶이 완전히 뒤틀릴 수 있습니다. 조선 최고의 현모양처 신사임당도 강조했습니다. 아이의 마음을 망치는 건 큰 일이 아니라 부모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고 말이죠. 이 글을 읽는 순간 혹시 내 안에 숨어있는 아이 인생 파괴 습관이 무엇인지 확인하게 될 겁니다. 첫째, 감정 폭발. 집안이 전쟁터가 된다. 부모가 화를 주체하지 못하면 집안은 작은 지옥이 됩니다. 왜 또 이렇게 못했니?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 난다. 아이 앞에서 매일 반복되는 이런 말과 소리는 단순한 잔소리가 아닙니다. 신사임당은 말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부모의 마음이 곧 세상이다. 즉, 부모의 화와 불안은 아이의 마음 속에 그대로 복사됩니다. 결과, 소심하고 불안한 아이, 자기 감정을 숨기고 공격적인 성격으로 성장, 인간관계에서 항상 위축되거나 폭력적, 집에서 감정 폭발을 일삼는 부모가 있다면 그 집 아이는 이미 인생 시작 전부터 불리한 게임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둘째, 모든 것을 대신 해주는 사랑, 아이를 무능하게 만든다. 많은 부모가 착각합니다. 사랑하면 다 해줘야지. 하지만 신사임당은 달랐습니다. 아들의 학습과 행동 하나하나를 스스로 깨닫도록 유도했습니다. 숙제를 대신 해주는 부모 아이는 책임감 제로. 문제 해결을 대신 해주는 부모 아이는 자기 힘으로 결정 불가. 결과적으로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독립적이지 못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며 성인이 돼서도 모든 결정에 의존적입니다. 비교와 비난, 자존감 폭사, 옆집 아이는 벌써 책을 다 읽었는데 넌 왜 이렇게 못하니? 부모의 이런 습관 사실 아주 위험합니다. 신사임당은 강조했습니다. 아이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은 평생의 상처가 된다. 아이의 자존감은 부모의 한마디에 결정됩니다. 계속된 비교, 자신감 상실, 소극적 성격, 비난 반복, 불안, 우울, 자기 부정. 결국 부모가 무심코 던진 말이 아이의 미래를 조롱처럼 짓밟는 셈입니다. 일관성 없는 규율, 혼란 속에서 성장한다. 오늘은 용서, 내일은 처벌. 오늘은 허락, 내일은 금지. 이런 부모의 행동은 자녀에게 혼돈과 불안을 심어줍니다. 신사임당은 가정에서 철저한 규율과 일상 습관을 강조했습니다.
결과, 일관성 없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 자기 통제력 부족, 결정 내리기 어려움, 책임감 없는 성인으로 성장, 부정적인 사고, 아이를 세상과 단절시킨다. 부모가 늘 세상을 불신하고 불평을 일삼으면 아이의 마음에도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부모의 불안과 부정 아이에게 전혀 도전보다 회피 선택 성인이 돼서도 안정적 기회 놓침. 신사임당은 마음을 밝게 하는 것이 가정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긍정적 사고가 습관이 된 집안, 자녀는 세상을 안전하게 탐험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집니다. 자녀의 선택을 무시, 의존적인 인간으로 키운다. 부모가 모든 걸 통제하면 아이는 선택권이 없는 기계처럼 자랍니다. 신사임당은 아들 이이가 스스로 선택하고 실패를 경험하도록 허용했습니다. 선택권 박탈, 스스로 결정하지 못함. 실패 경험 없음, 도전 정신 부족. 성인이 돼서도 의존적이고 수동적. 결국 부모의 통제 욕심 하나가 자녀의 독립적 삶을 완전히 막는 셈입니다. 부모 습관이 곧 자녀 인생을 좌우한다. 신사임당의 지혜를 정리하면 명확합니다. 부모의 사소한 습관이 자녀의 인생을 만든다. 감정 폭발, 불안과 공격성, 모든 것을 대신해줌, 독립성 상실, 비교와 비난, 자존감 붕괴, 일관성 없는 규율, 책임감 부족, 부정적 사고, 회피적 성향, 선택권 박탈, 의존적 인간. 부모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아이의 인생은 부모의 작은 습관 하나에도 결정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부모 자신을 돌아보세요. 아이를 위해, 그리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 당신의 습관을 바꾸는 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글을 읽고 부모로서 나 자신을 돌아보셨나요? 아이의 미래는 부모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부모 교육 팁과 명언, 지혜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